여러분, 매일 아침 혈당이 걱정되시나요? 달걀 한 알로 시작하는 습관이 혈당을 확 낮출 수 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집에 있는 이것과 함께 먹으면 그 효과가 두 배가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그 비밀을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아침 혈당 관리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요즘 당뇨 전 단계에 있는 분들이 정말 많아지고 있죠. 공복 혈당이 조금씩 높아지고 있다는 건강검진 결과를 받아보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가 매일 아침 먹는 달걀이 혈당 관리의 핵심이 될 수 있습니다. 달걀은 비타민 씨를 제외한 거의 모든 필수 영양소를 포함하고 있는 완전식품입니다. 고품질 단백질은 물론이고 비타민 A, D, E와 각종 미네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특히 달걀의 단백가는 백입니다. 우유가 칠십사, 소고기가 칠십구인 것에 비하면 압도적인데요. 가장 우수한 단백질 공급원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달걀이 혈당 관리에도 놀라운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당뇨병은 이제 더 이상 중장년층만의 문제가 아닌데요. 이십 대, 삼십 대에서도 당뇨 전 단계 진단을 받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이 여러분의 건강한 아침 식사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달걀이 혈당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살펴볼까요? 먼저 달걀의 영양 성분부터 보겠습니다. 달걀 한 개, 약 육십 그램에는 단백질이 칠 그램 정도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는데요. 탄수화물 함량입니다. 달걀 한 개의 탄수화물은 고작 영 점 이 그램 정도밖에 안 됩니다. 실제로 미국 당뇨병 협회에서는 달걀을 당뇨 환자에게 권장하는 식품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달걀 속 고품질 단백질이 혈당 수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도록 돕기 때문입니다. 단백질은 소화가 천천히 진행되면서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걸 막아줍니다. 더 흥미로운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핀란드 이스턴 핀란드 대학교 연구팀의 발표인데요. 하루에 달걀 한 알씩 꾸준히 먹은 사람들의 혈액을 분석했더니 특정 지질 성분이 발견됐습니다. 이 성분은 평생 당뇨병이 생기지 않았던 사람들에게서 흔히 발견되는 거였습니다. 국내에서도 비슷한 연구가 있었습니다. 국민대학교에서 진행한 식품 혈당 반응 연구를 보면 밥과 달걀을 함께 먹은 경우 밥만 먹었을 때보다 혈당 곡선하 면적이 낮게 나타났습니다.
지방과 단백질이 풍부한 달걀이 탄수화물에 의한 혈당 상승을 완화시킨 것입니다. 그런데 달걀하면 콜레스테롤부터 생각하시는 분들이 아직도 많습니다. 식품으로 섭취하는 콜레스테롤은 위험성이 적다는 것을 생각하셔야 합니다. 최근 연구가 있는데요. 당뇨 전 단계나 제이형 당뇨병 환자가 일주일에 최대 열두 개의 달걀을 섭취해도 체중이나 콜레스테롤 수치, 공복혈당 수치에 부작용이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히려 매일 달걀 하나를 섭취한 그룹에서 공복혈당이 유의미하게 감소하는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그렇다면 달걀을 어떻게 먹어야 혈당 관리에 가장 효과적일까요? 첫 번째, 섭취 시간이 중요합니다. 여러 연구에서 아침 식사 삼십 분 전에 달걀을 섭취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라고 제안하고 있습니다. 왜 삼십 분 전일까요? 이 시간은 우리 몸이 혈당 상승에 대비할 수 있는 적절한 시간입니다. 달걀의 단백질이 소화되면서 몸이 준비 상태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후에 탄수화물이 들어와도 혈당이 급격히 오르지 않게 됩니다. 두 번째, 조리 방법입니다. 벨기에 루벤 대학병원 연구에 따르면 조리된 달걀의 단백질은 날 달걀보다 무려 백팔십 퍼센트나 더 잘 흡수됩니다. 단백질 보존율도 훨씬 높게 나타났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조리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 완전히 익히는 것보다는 반숙으로 먹는 게 좋습니다. 완반숙 달걀이 이상적인데요. 노른자가 약간 흐르는 정도로 익히면 영양소 손실이 적고 소화 흡수도 잘 됩니다. 삶은 달걀도 좋은 선택입니다. 기름 없이 조리할 수 있어서 열량 걱정 없이 먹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눌러붙지 않은 프라이팬을 이용해서 식용유 없이 달걀 프라이를 만드는 것도 괜찮습니다. 달걀찜도 추천드립니다. 특히 소화 기능이 약한 분들이나 노약자분들에게 특히 좋습니다. 세 번째, 섭취량입니다. 하루 한두 개가 적당합니다. 예전에는 달걀의 콜레스테롤 때문에 섭취를 제한해야 한다는 말이 있었죠. 하지만 최근 연구들은 이를 뒤집고 있습니다. 최근 여러 나라에서 음식으로 섭취하는 콜레스테롤 섭취 한도를 건강 안내서에서 제외시키고 있습니다. 식품으로 섭취한 콜레스테롤 양에 따라 간이 콜레스테롤 생성을 조절하기 때문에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에 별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이유에서입니다. 그렇다고 너무 많이 먹어서도 안 되겠죠. 달걀과 함께 먹으면 영양소 흡수율이 크게 높아지는 식품들도 있는데요. 먼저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에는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이 성분은 강력한 항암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 브로콜리를 찌면 이 성분의 농도가 더 높아집니다. 여기에 달걀과 함께 먹으면 영양소 흡수가 훨씬 좋아집니다.
토마토와 함께 먹어도 좋은데요. 중앙대학교 식품영양학과 연구팀의 발표에 따르면요. 토마토를 달걀과 함께 먹었을 때 토마토의 라이코펜 흡수율이 크게 높아졌습니다. 당근도 좋습니다. 당근에는 베타카로틴이 풍부합니다. 베타카로틴은 체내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되는데요. 이것도 지용성 성분이라서 달걀의 지방과 함께 먹으면 흡수율이 크게 높아집니다. 당근도 익혀 먹는 게 좋은데요. 익히면 카로티노이드 섭취량이 생으로 먹었을 때보다 증가합니다. 당근 달걀 볶음이나 당근을 넣어 달걀찜을 만들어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버섯을 추천드립니다. 버섯은 단백질과 비타민이 풍부할 뿐 아니라 뼈 건강과 위장 건강에도 도움이 되는데요. 달걀과 버섯을 함께 볶아 먹으면 영양 밸런스가 완벽해집니다. 그런데 주의하셔야 할 조합도 있습니다. 첫 번째는 녹차입니다. 녹차의 탄닌 성분이 달걀의 철분 흡수를 방해합니다. 달걀을 먹고 나서 최소 한두 시간은 지난 후에 녹차를 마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는 설탕입니다. 달걀찜이나 달걀말이 만들 때 단맛을 내려고 설탕을 넣는 경우가 있는데요. 설탕이 많으면 단백질 소화를 방해하고 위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당뇨인이라면 절대 설탕 넣지 않겠죠. 오늘은 달걀과 혈당 관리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핵심 내용을 다시 정리해 볼까요? 첫째, 달걀은 탄수화물이 거의 없고 고품질 단백질이 풍부해서 혈당 관리에 최적의 식품입니다. 둘째, 아침 식사 삼십 분 전에 달걀을 먹으면 혈당 스파이크를 효과적으로 예방할 수 있습니다. 셋째, 달걀을 브로콜리, 토마토, 당근, 버섯 같은 식품과 함께 먹으면 영양소 흡수율이 크게 높아집니다. 넷째, 녹차, 설탕과는 함께 먹지 않는 게 좋습니다. 다섯째, 하루 한두 개 섭취가 적당합니다. 이렇게 아침에 드신다면 하루 종일 혈당 관리가 쉬워질 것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다른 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시고요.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